사실 이번 행사를 준비하면서 그 박목월 선생님에 대해서 한번 제가 찾아보고 했는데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런 시어를 쓰는 일은 그렇게 뭐 크지는 않는데 행사를 준비하면서 주말 오후에 오케스트라 연주와 함께 했던 정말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피카펜 화이팅!
박목월의 작품 세계를 전부 피카펜에서의 디지털 북으로 만들었습니다. 피카펜, pickapen.io에 오시면은 박목월 선생님의 육성으로 되어 있는, 즉 AI 박목월 시인의 낭송을 들을 수 있고요. 교수들의 해설을 전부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정권입니다. 3월 17일 날에 저희들이 박목월 미공개 시를 가지고 기자회견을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5월 2일 날에는 이 작품을 전부 다 digital book, NFT digital book으로 만들어서 플랫폼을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언론에 지금까지 한 140건 이상의 모든 공중파 방송이 다 방송을 했고요. 특히 맨 오른쪽 위에서 보시면은 KBS 다큐멘터리를 2개월 동안 저희가 작품을 이제 준비하면서의 과정을 전부 다 팔로우 해가지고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방영을 했고요. 이렇게 과정을 통해서 했는데 이 시간은 지금까지는 총 한 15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서의 이 기술이 이제 블록체인 통해서의 분산 원장 기술을 처음으로 이제 시도를 해봤습니다.
한국 시문학의 대표적인 작가 청록파 시인 박목월의 시 방문입니다. 지난 3월 공개된 그의 미발표 시들 가운데 하나로 AI를 통해 마치 박목월
이게 안 보이는군요. 죄송합니다.
Team Porsche have done an absolute.
Ion Electrified 한국 Tire.
이렇게 블록체인 기술에서의 지적재산권이 보호되는 디지털 북을 처음으로 발간을 했고요. 여기에 피카펜에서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 재판매 기능이 있고요. 재판매 기능이 이 화면이 저는 보이는데 여기서는 안 보이네요. 말로 하겠습니다. 재판매 기능을 가지고 있고 경매 기능도 있으며 시 조합하기, 창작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겉으로 보기에는 NFT가 되는데 이런 NFT의 디지털 북을 국내 처음으로 시도했고 일단은 이제 성공적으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에 방금 보셨던 것처럼 박목월 선생님이 살아 계실 때에 시를 한 9편 정도의 시를 녹음해 놓은 게 있는데요. 녹음한 그 오디오 데이터를 구해가지고 전부 다 166편의 시들을 전부 다 인공지능을 통해서의 합성을 통해 가지고 시 낭송 오디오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저희들이 이제 중요하게 좀 생각을 했던 것은 이 사업을 준비하면서 저희가 생각을 했던 것은 블록체인의 기술을 가지고 쓸 때 어떻게 crypto를 없이 하는 방법이 뭐 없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했고요. 그 고민한 결과로서 이런 방식을 취했습니다. 원래 relayer 아키텍처를 만들어 가지고 지갑을 원래 프로듀서하고 원래 consumer 두 가지의 지갑을 만들어 가지고 클라이언트가 들어왔을 때의 월렛하고 그다음에 백단에서 있는 거하고의 다르게 구별해 가지고 만들어졌고요. 이걸 통해서 PG사하고 연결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유저들은 이게 crypto인지 아닌지 아니면은 블록체인인지 아닌지에 대한 전혀 인식을 못하게끔 만드는 것이 저희 사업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유저들이 웹2에 익숙해진 사람들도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도록 했던 것이 사업의 큰 목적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한 이유들은 이 문학을 향유하는 층들이 crypto라는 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사업을 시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로서 이 플랫폼을 만드는 지 오픈한 지 6개월 만에 크게 대대적으로 크게 좀 성공했다고 좀 보고 있는데요. 홍보 면에서는 아주 성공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공중파 방송을 통해서 140건 이상의 보도가 됐고 유튜브 채널에 특히 6월 달부터 7월 달까지 그 두 달 가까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구독자가 거의 10명에서 17,000명 가까이로 지금 증가됐습니다. 폭발적으로 증가했고요. 조회수가 10만 명 가까이 나왔는데 이 두 달 사이에 뭔 일이 있었냐면은 그 스타빌드 코엑스몰 별마당 도서관에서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24일간. 이럴 때에 유저들이 엄청나게 들어왔고 그다음 이걸 모든 것들을 유튜브에서의 방송을 해가지고 그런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이것이 나중에 마케팅할 때에 중요한 어떤 하나의 모티브가 됐습니다.
플랫폼 회원 가입자 수도 이때부터 하루 평균 50명씩 가까이가 회원들이 이제 증가됐고요. 매출액은 NFT에 일반적으로는 그림하고 있는 NFT 회사들과의 비교해봤을 때에 초기 런칭 대비 상대적으로 매우 우수한 결과가 나왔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가 좀 재미난 일이 있었는데 브랜딩 시범 사업을 했습니다. 목월의 향기라는 화장품을 만들었고요. 화장품 만들어서 크게 아주 인기를 많이 얻었고, 그다음 카누 커피에서의 신제품 출시하면서의 박목월의 브랜딩을 같이 더 얹어놨습니다. 그래서 커피 제품하고도 같이 co-갈 수 있는 것들을 하나 시범적으로 만들어봤고, 화장품 회사도 했고, 화장품 회사는 목월 향기라는 이 브랜딩 사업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려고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요. 신제품은 이미 나온 상태고요. 그 밖에 브랜딩 사업을 하자는 제의를 지금 많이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런 사업을 준비했는데, 그럼 이런 사업을 통해서 뭘 하고자 하는가 하면은 이 사업을 하고 싶은 겁니다.
아이디어가 넘치는 순간 나는 내 소설을 완성하고 있어. 미국에선 영화 제작자가 내 이야기를 읽고 미소를 지으며 IP를 구매하려고 해. 피카펜, 이곳은 꿈과 현실이 만나는 곳이야. 장르가 다양하고 창작의 기쁨이 넘치는 이곳에서 나의 이야기가 영화로 탄생할 수 있다니!
네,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그래서 본격적으로 스토리 IP 거래소를 만들고 싶은 것이 이 사업의 궁극적 목적입니다. 사실은 박목월을 통해서의 NFT 사업을 하겠다는 취지는 이 사업의 목적이 아니고요. IP 거래소를 하기 위해서 먼저의 워밍업도 있어야 되고 연습을 좀 해봐야 되고 많은 또 시행착오가 뭔지를 좀 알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IP는 아시겠지만은 많이 최근에 스토리 프로토콜이 또 나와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끌었는데요. 스토리 IP 사업은 미국과 일본과 영국과 중국을 봤을 때 이미 급성장하고 있는 산업이 되겠죠. 한국에서는 2026년에 1조 2천억 정도의 IP 산업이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원전 스토리 IP 확장은 100편 이상 정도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지금 활성화되고 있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의 문제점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 문제점을 뭐 학교에서 있다 보니까 저작권에 관련된 문제는 너무나 많이 봤고요. 특히 저희 학교에서 영화 콘텐츠 전문대학원 학생들이 시나리오 창작할 때 발생하는 저작권 문제는 아주 엄청난 문제가 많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들 여전히 해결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적재산권 문제를 해결하자. 그러면 NFT 통해서의 문제를 해결하자는 거고요. 그다음 제작자 입장에서 봤을 때도 문제가 많습니다. 제작자 입장에서는 가장 적합한 작품을 스토리를 찾아야 되는데 못 찾습니다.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스토리 대전이라고 공모전을 통해서 1억의 상금을 걸지만은 제작사들은 지금까지 10년 동안의 스토리 대전에서의 영화 드라마 만들어진 것이 딱 두 편밖에 없습니다. 한 몇십억을 정부가 썼는데도 안 되고 있다는 것은 제작자의 맞춤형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 현실되겠죠. 그래서 플랫폼 스토리를 공모하고 스토리 평가 시스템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그러면은 플랫폼 회사들은 어떻냐? 대형 플랫폼, 카카오하고 네이버, 저는 이 횡포가 너무나 심각하다 생각 들고요. 이것에 대해서 아무런 제재도 없고 문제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억지 춘향식으로 작가들은 여기에 따라갈 수밖에 없어집니다. 문제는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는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웹3 방식에서의 참여형 플랫폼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궁극적으로 봤을 경우에는 CP와 대형 플랫폼의 중개거래의 수익률이 거의 53%가 됩니다. 작가하고 제작자 사이에서의 이 대형 플랫폼들이 갖고 가는 수익이 이렇게 많이 갖고 가는데 작가들은 1억을 뭐 했다 하더라도 자기한테 돌아오는 것은 5천만 원도 채 안 되는 거죠. 5천만 원도 더 안 되고 더 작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하기 위해서 작가와 제작자의 직접 거래를 소통하기 위한 방법을 취하자라는 것이 저희 사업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게 시스템 구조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작가가 누구냐, 또 제작자가 누구냐, 누가 들어와서 이런 거 하고 있냐 해서 신원 인증 서비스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역점 두고 있는 것이 IP의 가치 평가 모델입니다. 이거는 제가 전공이 스토리텔링이다 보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그동안 많은 연구를 해왔고 논문도 쓰고 콘텐츠진흥원하고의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많은 여러 가지 머리도 맞대고 했는데 사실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것이 콘텐츠 가치 평가 모델 만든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그래도 제가 스토리 쪽에서 해오다 보니까 이쪽에서의 문제가 뭔가가 봤을 때는 아무리 영화 감독이 우수한 영화 감독이 흥행이 1,000만 넘어와도 그 다음에 1,000만 오냐, 그 법칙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래 봤을 때 결국 스토리의 내적 구조의 스토리 평가 지표를 만들었고요. 이걸 통해서 알고리즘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특허 출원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를 작가하고 제작자 사이를 둘을 연결시켜 줄 때, 매칭시켜 줄 때에 인공지능 시스템을 도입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 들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여기에 이런 플랫폼 만들어지면은 과연 누가 와서 사용할 것인가. 제작자가 IP를 사는 데 주 목적이 있겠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들어오는 독자들이 들어와서의 포인트를 얻으면서의 얻어지는 보상 활동을 통해서의 어떤 공유경제 시스템을 만들자는 것이 주 목적이 되겠습니다.
2분 전입니다.
네, 플랫폼의 종류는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스토리 발행, 그 다음에 IP 거래, 미디어 콘텐츠 확장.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창작 프로젝트에서는 이렇게 MVP를 만들어낸 상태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윌리엄 모리스라든가 이런 등등의 세계적인 작품에 대해서의 작품 등록하고 하는 것들을 전부 다 집어넣어놨습니다.
스토리 IP 거래소의 일반적인 모델은 이제 만들었다고 이제 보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독자한테는 보상이 되고 커뮤니티 활동되고 제작자한테는 포인트 참여를 통해서의 프로젝트 제안을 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공모전을 플랫폼 안에서 열자라는 것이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제 비즈니스 전략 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IP 거래하면은 작품 수가 얼마나 가지고 있어? 라고 질문을 많이 합니다. 뭐 많으면 많으면 좋다. 근데 이 콘텐츠를 잘 모르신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콘텐츠를 아시는 분은 그렇게 말 안 합니다. 킬러 콘텐츠가 뭐야? 뭘 갖고 있어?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저는 이 킬러 콘텐츠 잡기 위해서의 세 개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작가 단체와 협의하고 해서의 100만 명 회원 확보하기 위한 방법도 잡았고요. 그래서 킬러 콘텐츠는 위에 보이시는 맨 왼쪽부터 박목월, 나태주, 윌리엄 모리스입니다. 박목월 선생님 이미 시작을 했고, 나태주 선생님은 이제 내년 상반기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고, 계약은 아직 체결하지 못했습니다만은 구두 계약은 이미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윌리엄 모리스란 사람에 대한 제프리 초서란 저 책 한 권은 시가로서의 25억이 됩니다. 1890년에 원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책을 바탕으로 해서 되고 있는데, 그 책을 갖고 있는 분하고의 사업협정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53종 66권 도래 단테 신고 구텐베르크 성경, 저 놀라울 정도의 책이 될 겁니다. 그다음 아라비안 나이트, 돈키호테, 실락원 전부 다 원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박목월 사업을 했고, 이제 25년도 와서 동남아 진출에 한국어 시 가지고 하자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고, 나태주 선생님은 이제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윌리엄 모리스에 대해서는 저는 이 윌리엄 모리스의 작품을 찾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도 했고 공도 했고 해서 일단 디지털 작업은 완료했습니다. NFT로 발행하기 위한 디지털 작업을 완료했고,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미디어 콘텐츠 제작하기 위해서 책 출판을 할 예정인데, 책 출판에 요거에 대한 실물 책 가격을 설정해서 전 세계에 한 10,000세트 정도 팔자라고 일단은 계획을 잡고 있고요. 화장품도 만들어질 수 있고 디지털 아트 전시 및 다양하게 commerce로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윌리엄 모리스 같은 경우는 26년 봄에 영국 런던에서의 런칭 쇼를 하자라고 이제 저희들 계획 잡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거래 수익 모델은 이제 이렇게 잡혀 있고요. 그다음에 스토리 시장 분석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유사 플랫폼이 스토리 프로토콜하고 스토리움하고 스토리 체인하고 이제 이 세 개를 회사를 이제 비교해 봤습니다. 스토리 프로토콜하고 저희 회사하고 가장 많이 비교될 것 같은데 문화가 다릅니다. 스토리 프로토콜은 미국에서 나온 거고요. 미국에서 나온 것은 여기에서의 갖고 있는 문화가, 창작의 문화가 우리하고 왜 다르냐면 미국은 굉장히 집단 창작이 많이 이루어진 나라고요. 우리나라는 절대로 집단 창작이 안 됩니다. 스토리 창작은 절대적으로 도제 시스템 에서의 메인 작가 있으면 서브 작가 붙어 있는 도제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집단 창작은 있을 수가 없는 문화가 되고요. 근데 집단 창작이 되어 있고, 그다음 미국은 잘 되는 것은 집단 창작할 때마다 대사가 몇 개 단어치고 할 때마다 시나리오 법에 의해서 다 보장을 해주는데 우리나라는 그 법이 없습니다. 그 작가가 아무리 들어갔더라도 내가 무슨 글을 쓰고 장면 썼다 하더라도 이 권리가 없는 것이 우리나라 현재 법이기 때문에 이거는 스토리 프로토콜은 한국에 들어올 수가 없다는 생각 들고요. 그 밖에 많은 것 봤을 때 매칭 시스템이, 그 다음에 작가 및 신원 인증, 그 다음에 저희들이 또 엿보는 것은 이 작품을 이제 단순하게 IP 거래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는 이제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특히 여기서 봤던 것은 단순하게 on off를 완전하게 하나의 시스템 만들자 해서 off에서 전시했으면은 여기에 플랫폼 안에서는 티켓을 팔았습니다. 티켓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전부 다 sold out 됐습니다. 티켓 팔면서 이 티켓을 가지고 전시에 오고 그것을 유튜브로 영상을 만들고 영상을 통해서 다시 플랫폼 피카펜으로 들어오고 이 순환 과정을 만들어 봤더니 그 효과가 2달 만에 확 나왔다는 것을 저희들이 봤기 때문에 아, 이런 방식으로 마케팅을 하자. 이제 이렇게 결론 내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구체적으로 이제 유튜브의 구독자 수하고 조회수, 그다음에 여기 오른쪽에는 이제 피카펜의 admin에서 보이는 회원 가입자의 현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토리 엑스포라고 했는데 여기 있는 오른쪽에 맨 오른쪽에 계신 분이 잘 모르시겠지만은 라이온킹 작가가 되겠습니다. 크리스토퍼 보글러가 되겠고요. 옆에 계신 분이, 중앙에 계신 분이 그 오스카 스토리 수상자의 크리스토퍼 헌틀리가 되겠고요. 이들하고는 뭐 저희하고 오랫동안 지인 관계로 되어 있으면서 하고 있고, 미국의 스토리 엑스포가 잘 되고 있는데 한국에도 하자라는 것이 저희 생각이고요. 여기 이제 역점을 두고 있는 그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피카펜에서 NFT 등록하면은 자동으로 저작권위원회의 링크 사이트로 연결됩니다. 링크 사이트로 연결되면은 저작권위에서의 저작권증을 발행하고 피카펜에서 고유한 넘버를 줍니다. 그다음 미국의 저작권청하고도 얘기를 했는데요. 저작권청에서 자동적으로 등록하게끔 해주고 이것이 다시 저작권에 관련 신탁 관리하고 있는 한국문화예술저작권협회하고 싸이 저작권으로 다시 또 넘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저작권이 보호되는 상태 속에서의 누가 작품을 얼마나 팔고 이런 것에 대한 어떤 모든 것들이 하나의 시스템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가 이제 제가 좀 역점을, 이 화면이 안 보여서 좀 아쉽네요.
여기 피카펜이 맨 중앙에 있고요. 왼쪽에 있는 블록체인 네트워크 통해서 지금 현재 가동되고 있는 것은 한국시나리오 작가협회 K스토리 마켓이 이 피카펜 배너에서 싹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되고, 그 다음에 미국에 있는 메타버스에서 카멜리아 월드하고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연동이 되어 있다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 단순하게 피카펜에 있는 배너에 들어왔다는 뜻이 아니라 여기에 피카펜에 들어와서의 이 클릭 사이트를 딱 하면 그쪽 넘어가서 뭔가 결제가 되면 다시 또 피카펜에 와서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연동을 이제 아직은 확정 안 됐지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K스토리 마켓에 있는 저 회원수가 100만 명 되는데요. 100만 명 굳이 우리가 100만 명을 몰라 하지 않고 그들하고 같이 윈윈 전략해가지고 하나의 이 네트워킹 시키자는 것이 저희 사업의 가장 또 중요한 목적이 되겠습니다. 어쩌면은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네트워킹하기에 가장 좋은 방식이 아닐까 생각 들고요. 이게 가능했던 것은 crypto를 다 빼니까 일반인 클라이언트가 사용할 때 crypto 다 빼니까 이게 다 가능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단체들하고는 전부 다 그 협약을 맺었고요. 이효석 문학재단은 뿐만 아니라 한국의 웬만한 문학의 예술가 단체들하고는 전부 다 협약을 지금 맺고 있고요. 이렇게 일찬하고 STO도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은 이런 목표를 이제 설정하고 있습니다. 회사 소개를 잠깐만 한다면은 마지막으로 특허는 6편 등록했고 출원 2건하고 미국 특허 출원도 1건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런 경력을 가지고 있고, 왜 교수가 이런 거 하고 있냐 하면은 중앙에 계시는 저기 스토리텔링 사업을 25억짜리를 수주하는 바람에 저기 모티브가 됐습니다. 저걸 가지고 어떻게 산업화 시켜볼까 하다가 했기도 했고요. 그리고 미국 LA에다가 연구소도 차리면서 나갔고 학교에서는 한 40억 정도를 이제 연구 책임자 받은 것 같고요. 여기 저희 회사의 임원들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밑에 있는 분이 이제 핵심적인 우리 이제 실질 실무 책임자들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 블록체인을 만드는 것은 참 해커톤 우승팀을 만나는 바람에 이 친구들하고 같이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짧은 기간에 6개월밖에 안 되는 짧은 기간이었지만은 아주 잘 만들어준 것 같고 이 친구들하고 계속 이제 co-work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임원들 중에서는 자문 중에서는 제가 이제 가장 인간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김영준 교수님이 우리 회사에 아주 깊은 역할을 해주고 계시고, 오른쪽에는 최병구 현재는 역사박물관 관장이고 문체부 실장 출신이고 저작권위원회 위원장이었습니다. 저작권위원회 위원장 할 때에 저작권위원회 국장하고 우리 김영준 교수님하고 여기 있는 중앙에 김한 변호사, 김현장 변호사 이렇게 해서 세미나 팀을 만들어 가지고 열심히 스터디를 했습니다. 어떻게 법 좀 피해가고 어떻게 합법화시킬 것인가에 대한 충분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미국의 이제 네트워크가 되겠고요. 이렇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우정권 파문다님 감사합니다. 스토리라고 하는 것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플랫폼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흥미가 좀 생기긴 합니다. 심사위원님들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김수옥 총장님 계실 때 허승욱 교수님 제자였던 사람이고요.
아, 그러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저희 학교 교수님 만나 뵙네요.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일단 그 투자계약증권으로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네. 예.
STO 쪽으로 묶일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STO 쪽으로 묶이게 되면 해외에서 자본 유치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해결점을 조금 찾을 필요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국내에 있는 좋은 이제 작가님들도 있지만 해외에서 갖고 있는 그런 파급력이 굉장히 좋아서 해외에 만약에 이런 플랫폼을 들고 가서 어떠한 서적을 구매한다던가 아니면 그 IP를 구매를 할 때 우리가 좀 돈을 모아보자라고 하면 이제 DAO를 통해서 많이 모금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만약에 이게 STO로 묶여버리면 뮤직카우 사례처럼 영업 정지도 당하면서 그 안에서 규제 샌드박스를 통과해야 되는 어려운 시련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갖고 일단 먼저 진행을 하시되 나중에 이제 충분히 읍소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해외 전략을 사용을 하실 예정이신가요?
예. 네.
아니면 무조건 STO를 정면 돌파를 할 예정이신가요?
일단은 지금까지 준비는 정면 돌파를 준비해 왔습니다. 지금까지는 은행권하고도 이제 한번 만나서 얘기도 해봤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저희들이 희귀도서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제 STO를, 그러니까 RWL로 갈런지 STO로 갈런지 모르겠지만 희귀도서를 가자. 근데 희귀도서가 감정평가가 어떻게 나오는가에 대해서도 이제 고서 전문가들한테 감정평가를 맡기고 이걸 통해서 하자라고 해서 대충적으로의 그 흐름은 좀 잡아놨는데요. 결국은 이제 방금 말씀하신 이제 자본이죠. <laughs> 파이낸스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문제가 딱 생기니까 이거 해외로 가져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은 좀 하고 있습니다.
희귀도서 파트 부분은 딱 잘라서 해외 쪽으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이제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팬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역할을 해요.
네.
어떤 팬이 비트코인 옛날부터 사갖고 돈이 많아진 팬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굉장히 자본력이 있는 사람이 그거를 과시용으로 구매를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이러한 부분 때문에 해외에서 예상치 못하게 큰 투자 자금이 들어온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따로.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 윌리엄 모리스 같은 경우는 제가 아랍권 사람들하고의 간접적으로 이제 해보니까 아랍권 사람들이 윌리엄 모리스 카페트를 갖고 싶은 것이 그게 아주 디자인이 워낙 좋아가지고 윌리엄 모리스의 제프리 초서 이야기 책이 나온단 말이야. 진짜? 그럼 나 살 거야 그거. 그래서 사가지고 한 100권 뭐 이렇게 1000권 사가지고 내 아는 사람 다 뿌릴 거야 라고 누군가 말하더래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시장도 있겠다는 생각을 좀 들어봤습니다. 네.
아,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스토리 프로토콜과 이제 경쟁이라고 이제 적어주시긴 했는데, 물론 이제 사업을 잘 하고 계시긴 한데 어쨌든 뭐 워낙 스토리 프로토콜은 뭐 마케팅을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근래 솔라나의 액세스 프로토콜인가? 어쨌든 이런 주요 mainnet에서 컨텐츠 프로토콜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꼭 경쟁이기도 하지만 뭐 서로 뭐 swap staking을 한다든지 좀 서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래서 좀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파트너십 방안은 없는 건지 문득 궁금합니다.
네.
네.
네, 그런 얘기도 제가 최근에 들어본 적이 있는데요. 저는 일단은 기술적이고 뭐 여러 가지 경제 사정 뭐 등등을 다 감안하겠습니다만은 일단 심정적으로는 안 할 생각입니다. 그저와 아예 별개로 갈 생각이고요. 거기 그 친구가 오랫동안 5, 6년 전부터 하고 있는 걸 제가 유심히 봤기 때문에 그쪽의 문화하고 제가 생각하는 문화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화 속에 저희가 이 우리 피카펜이 들어가고 싶지 않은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독자적으로 좀 한번 해보고 싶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mainnet이라든가 이런 쪽에는 지금 몇 개의 블록체인 전문 회사들하고 얘기는 좀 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
조금 아쉬운 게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어쩔 수 없는 딜레마인데, 그러니까 한국에서 지금 이제 어떤 이런 compliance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 비즈니스를 하는 팀들이 어쩔 수 없이 거기에 좀 이제 맞춰서 이제 원래 가는 방향에서 조금씩 양보를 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지금 딱 이 케이스가 저는 이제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모든 블록체인 프로젝트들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어떤 블루오션들 시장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도전으로 원래 시작을 다 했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이런 방식으로 이제 한 발씩 양보를 하다 보면 사실은 이제 어느 한쪽도 만족을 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되는 경우들을 제가 이제 수년간 계속 봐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충분히 블록체인 쪽으로 완전히 onboard 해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블록체인적인 요소는 조금 이제 많이 줄어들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원래 하시던 비즈니스 내에서 블록체인이라는 것들이 이게 붙여나가는 개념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견들은 있어 왔지만 수년간 이제까지 우리가 이제 쌓여왔던 어떤 이런 경험들을 봤을 때, 아, 그런 방식들은 실제로 이제 operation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들을 이미 이제 경험상으로 제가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뭐 저희가 이런 어떤 이제 교육 과정도 그렇고 이런 모임들 자체가 사실은 베이스는 이제 블록체인으로 이제 모이게 된 거고 하니 조금 더 블록체인스럽게 한번 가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조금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왜냐하면 이제 그게 갈 수 있는 영역들이 있고 안 되는 컨텐츠들이 참 많은데, 야, 해볼 법한 컨텐츠들은 저는 한번 좀 그렇게 try를 해봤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을 매번 하는데, 이게 뭐 어쩔 수 없이 현재 법이나 뭐 여러 가지 여건들에 맞춰가지고 움직이다 보니까 그거를 못 나가는 게 아쉬운데, 똑같은 경험을 제가 또 오랜만에 한번 또 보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말씀드릴게요.
네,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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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그 말씀에 저는 굉장히 동감하고 있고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방법은 이렇게 방법 취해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 덩치가 세 개 덩치입니다. 창작하고 감상하고 있는 그 독자들 와서의 그 보상하는 이런 체계가 하나 있고, IP 거래한 체계 있고, 미디어 콘텐츠 제작해서 하는 체계 있는데, 세 개를 다 가르면 됩니다. 갈라가지고 누구는 어느 쪽은 블록체인을 확 가버리고, IP 거래는 그냥 웹2 방식으로 가고, 미디어 콘텐츠는 또 저것도 뭐냐면 완전히 그 블록체인 쪽으로 확 가버리고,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더 연결돼서 하나의 네트워킹 시켜서 회원들만 전부 다 돌아갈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 제 사업의 가장 큰 목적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보여준 것처럼 시나리오 협회라든가 한국방송작가협회도 이제 들어올 예정인 거고요. 다 들어와 가지고 하나의 이런 어떤 그 생태계를 만들고 싶은 것이 제 생각인데, 그들은 블록체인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웹2 방식으로 이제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프로젝트가 진행을 장기적으로 가셔야 되고 어쩔 수 없이 그냥 필수 불가결하게 펀딩이 필요하고 그러다 보면 또 역시 마찬가지로 한국에서의 어떤 펀드라는 것들도 뭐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예.
제가 지금 어떤 traditional 영역이랑 crypto랑 나눠져 있는데 이게 조금 제가 이제 걱정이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렇게 됐을 때 어느 한쪽에서도 만족을 못 시켜버려서 힘들게 가는 경우가 분명히 생기거든요, 진짜로.
예, 예. <laughs> 네. 고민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많이 좀 조언을 해주시면은,
예, 그래서 하여튼 그런 장치들에 대한 거는 조금 필요하지 않나. 예.
네, 많이 좀 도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좋은 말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